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 뉴스입니다. 주말인 오늘 충북도 내 국립공원과 계곡은 흐린 날씨 속에도 나들이객들로 붐볐습니다. 속리산 국립공원과 월악산 국립공원, 화양동 계곡, 닷돈재 야영장 등 도내 명소마다 많은 인파가 찾아 무더위를 식히며 주말을 즐겼습니다. 청주기상지청은 일요일인 내일도 구름이 많은 가운데 곳에 따라 소나기가 내리는 곳이 있겠다며 안전사고에 신경 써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충청북도가 미세먼지를 줄이기 위해 이천이십삼 년까지 삼백억 원을 들여 반려식물 지원센터 조성을 추진합니다. 센터는 청주시 미원면 미동산 수목원 인근 삼십 헥타르의 부지에 지을 예정이며 충북도는 조만간 센터 조성 타당성 및 기본 계획 수립 용역에 착수할 예정입니다. 충북도는 이 밖에 미세먼지 저감을 위해 이천삼십 년까지 국책기관 유치, 저감숲 조성 등 구 대 분야 여든한 개 과제에 이조 팔백칠십구억 원을 투입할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충청북도는 최근 수족구병 환자가 급증하고 있다며 주의를 당부했습니다. 충청북도는 전국 구십오 개 의료기관이 참여한 표본 감시 결과 지난주 수족구병 환자는 외래 환자 천 명당 육십육 점 칠 명 수준으로 오 주 전 십육 점 구 명에 비해 급증세를 보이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나이별로는 영 세에서 육 세 사이의 영유아 환자가 외래 환자 천 명당 칠십칠 점 오 명으로 가장 큰 비중을 차지했습니다. 충청북도는 팔월 말까지 환자 발생이 지속할 것으로 예상하고 발열과 입안 등의 물집이 나타날 경우 신속히 병원을 방문하라고 권고했습니다. 제천시는 제천시 하소동 화재 참사 건물인 스포츠센터에 대한 철거 작업을 완료하고 이 자리에 무상 주차장을 조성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제천시는 앞으로 스포츠센터 건물 터에 육십억 원을 투입해 오는 이천이십일 년까지 지하 일 층, 지상 사 층, 총 면적 이천오백 제곱미터 규모의 시민문화타워를 건립하기로 했습니다. 제천시는 또 오는 십육 일 오후 참사 현장에서 용두동 직능단체 주관으로 위령제나 추모제를 열 계획입니다. 지난 이천십칠 년 십이월 이십일일 발생한 스포츠센터 화재 참사로 스물아홉 명이 숨지고 사십 명이 다쳤습니다. 농촌 인구 고령화의 영향으로 농기계 교통사고가 늘고 있습니다. 충북지방경찰청에 따르면 농기계 교통사고는 올해 상반기에만 스물세 건이 발생해 네 명이 목숨을 잃고 스물두 명이 다쳤습니다. 이는 스물다섯 건의 사고로 세 명이 목숨을 잃었던 재작년, 스물아홉 건의 사고로 아홉 명이 사, 다섯 명이 사망한 지난해 전체와 비슷한 규모입니다. 충북지방경찰청은 농기계에는 안전장비가 없고 좁은 농로와 가파른 도랑을 다녀 치명적인 사고로 이어질 수 있다며 안전수칙을 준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청주지방법원은 술에 취해 출동 경찰관을 폭행한 혐의로 기소된 마흔일곱 살 A씨에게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A씨는 지난해 시월 청주의 한 식당에서 술값을 내지 않고 집에 가지 않으려 버티다 출동 경찰관에게 욕설과 주먹질을 해 공무집행 방해 혐의로 재판에 넘겨졌습니다. 재판부는 만취해 정상적인 사고가 어려웠을 뿐 무전 취식의 의도가 없었던 것으로 보여 공무집행이 적법하지 않았다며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검찰은 이 판결에 불복해 항소했습니다. 충북 지역의 화장률이 전국 하위권에 머물렀습니다. 충청북도는 지난해 충북 지역 잠정 화장률은 칠십팔 점 일 퍼센트로 전국 평균 팔십육 점 사 퍼센트에 못 미치며 전국 열일곱 개 광역자치단체 가운데 십이 위에 머물렀다고 밝혔습니다. 지역별로는 부산이 구십삼 점 오 퍼센트로 가장 높았고 인천 구십이 점 칠 퍼센트, 경남 구십일 점 육 퍼센트 등의 순이었습니다. 충북의 신규 아파트 입주 여건이 나아질 것으로 전망됐습니다. 주택산업연구원에 따르면 이달 충북의 입주 경기 실사지수 전망치는 육십구 점 이로 전월 대비 십육 점 육 포인트 올랐습니다. 입주 경기 실사지수는 주택사업자가 입주 중이거나 예정된 단지의 여건을 종합적으로 판단하는 지표로 백 이상일 경우 입주 경기가 긍정적이란 전망이 우세한 것으로 백 미만이면 그 반대를 의미합니다. 충청북도는 유기농 육성과 농업생산 기반 구축을 위해 국비 칠백오십사억 원을 포함해 칠백칠십이억 원의 사업비를 추가 확보했다고 밝혔습니다. 추가 확보 사업은 다목적 농촌 용수개발 사백육십구억 원 등입니다. 충북뉴스 마칩니다.